네, 오 장을 조립해 보겠습니다. 오 장에 들어가는 부속은 예, 산 위에 있는 벽과 그 다음에 오 장 부속, 오 장 부속이 들어가 있는 부속이 있겠습니다. 네, 먼저 색깔이 들어가 있는 부분에는 테이프를 다 붙여주시고 부속을 다 떼도록 하겠습니다. 부속을 다 떼신 다음에 오 다시 일 장에 들어가는 벽에 들어가는 양면 테이프 두 군데를 떼시고 오 다시 일 그림에 맞춰서 그대로 붙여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오 다시 삼 번이라고 적혀 있는 부속, 네, 눈 속에 집이 있는 부속 밑에 테이프를 떼시고 오 다시 삼 바닥면에 그대로 붙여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오 다시 이, 오 다시 이라고 되어 있는 칼집이 나와 있는 부분을 뒤로 접어서 한쪽 면만 접은 다음에 뒷면에 오 다시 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에 끼워주게 됩니다. 네. 오 다시 반대, 반대편 쪽도 접어서 끼워서 네, 빠지지 않게 펼쳐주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빨간색 테이블이 있는 오 다시 오 테이프를 띄고 바닥면에 오 다시 오를 그대로 붙여주게 됩니다. 네, 오 다시 오 바닥에 붙여주고 오 다시 사 번 양 날개를 접어서 오 다시 사에 끼운 다음에 끼운 부분은 다시 펼쳐주게 됩니다. 그리고 호랑이 오 다시 육 번을 처음에 접었던 것처럼 오 다시 육 있는 윗부분을 접어서 호랑이를 뒤로 꺾어서 붙이고 눌러서 사각형을 만들어주게 됩니다. 그래서 테이블 앞에 그대로 붙여주면 됩니다. 그리고 동물들이 있는 부속 오 다시 칠 번 부속을 뒤에 동물들만 빼고 뒷배경을 계단처럼 접어주게 됩니다. 뒤에 칼집이 있는 부분을 살짝살짝 눌러서 접어주게 되면은 뒷부분은 약간 계단처럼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. 그래서 오 다시 칠 번을 바닥면에 그대로 붙여주시고 뒤에 벽면에 테이프 붙이는 표시가 되어 있지는 않는데 이곳을 한 곳을 사선으로 길게 테이프를 붙여주고요. 테이프를 띈 다음에 그대로 눌러서 그대로 눌러서 뒤에 벽을 그냥 눌러서 붙여주게 됩니다. 물론 여기 뒤에 붙이는 선이 있지만은 이 선에 맞춰서 붙이려다 보면은 조금 엇나갈 수도 있어서 그냥 눌러서 붙이는 게 제일 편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부속, 네, 오 다시 십 번을 양면 테이프를 띈 다음에 바닥면에 그대로 붙인 다음에 오 다시 구 번을 벽면에다 끼우고 펼쳐주게 됩니다. 접었을 때 이상이 없으면 네, 조립이 완성이 됐습니다.